네, 안녕하세요. 콩나물과.
명이나물입니다.
아, 오늘은 봉동장에 나왔습니다.
목소리 좀 띄어, 띄어.
봉동장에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색깔이 알록달록 이쁜 1,000원짜리 다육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네.
자, 네.
네. 네.
어떡할까요? 네.
네.
집에 있는 거.
이거 이쁘죠? 그때 샀던 거 콩나물.
우리 집에 샀어요?
얼굴이 3개짜리 샀잖아요.
아, 그래요? 몰라. 알 수가 없어.
지난 장에서.
알 수가 없어. 걔 이쁘네.
1,000원이에요, 1,000원. 예쁘죠? 3개짜리가 얼굴은 많은데 이게 좀 크고 예쁘네요.
예. 우리 집에 어디 심어져 있을까?
내가 심었죠?
아, 그래요? <laughs> 아따, 그래요?
네. 네.
예.
일단 우선 초이스.
아, 나는요, 얘 뭐예요?
네. 아, 12직원 아닐까요?
12직원.
네.
12직원 비슷한 애들 친구들 있잖아.
12직원?
<laughs>
<laughs>
뭐 있잖아. 그들 똑같았는지 뭐,
13직원? 선인장, 선인장.
얘기 안 해.
삐졌어?
여기는, 대답 말 안 할 거야.
말하기만 해봐.
<laughs>
피차 오늘 별론 게?
아따, 진짜.
말하기만 해봐.
몰래, 몰래 차 타고 가버려야지.
걸어가야지.
<laughs>
그런 걸 두 개씩 심어요. 그런 거 하나씩 심지 말고.
오늘 안에 도착하겠지?
그럼.
두 개씩.
이 사장님은 다육이 절대 안 죽어야 안 죽는다고 한대.
뭐, 그거만 있을까? 응. 어. 절대 안 죽는다 그러지?
예, 그래야
절대 안 죽어.
절대, <laughs>
사간디야. 그래야 사간디야. <laughs> 어떻게 키워요?
절대 안 죽는다 그래요?
죽었다 살렸다 죽었다 살렸다.
응, 절대 안 죽어.
이분이야, 이분. <laughs> 사장님. 삼례장에도 오시고 봉동장에도 오시는데 내 얘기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삼례장에 안 오셨어.
아, 예, 너무 예쁘죠? 여기 사장님. 아, 네, 아, 뭐, 나도 안 오셨어?
지난주에 3일장 안 갔어.
그니까 우리가
안 갔어요.
이게 일요일 날이구나, 참.
그니까
응.
일요일 날은 교회 가니까
아, 믿으시는 분이셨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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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주일날은 쉬셔야죠. 그럼.
쉬셔야지.
응.
아, 자, 꽃 피는 거, 아, 요 나무에
응.
나무 심은 게 사진이 잘 나와.
심었더니, 그죠?
응.
아, 그러네.
응.
이게 막 그냥 저 농장 같은 데 막 전시를 빽 돌리서 보면은 참 예뻐.
참 이뻐.
응.
참 이뻐.
이거 전시하려고 내가 만들어 놓은 건데.
아,
나무 화분 만들어가지고 네이버 팜에 나무 화분 만들어가지고 엄청 부자 된다는 그분 뭐 연소득 몇 억이라고.
예. 어. 해. 해, 당신도.
힘들어.
이거 한 1,000개 만들려고 했더니 못 만들었어.
<laughs>
아, 직접 만드셨어요? 1,000개?
1,000개 가지고 전시하려고
혹시 만들다 베린 거 있으세요?
아.
농장에다가 그냥 딱 전시해놓은 거야.
<laughs> 아, 농장 어디 있으세요? 농장.
여기 삼년에도 여기도 있어.
사장님이요?
응, 응.
삼례?
아니, 여기 봉동도.
아, 봉동에?
여기 봉동 이제 구미리, 그 구미, 구이?
어.
그 앞에 그 산악농장 거기도 내가 거기도.
아, 그 농장 놀러 가야겠다.
9mm.
응.
근데 가게 문 열 시간이 없어가지고 맨날 돌아다니.
여기. 선인장. 자, 물든 염자. 방울복랑, 초코라인. 나 어제, 여러분들 구경하세요, 구경. 구경하세요, 구경.
야는 물어보면 8,000원.
얘들은 이제 조금 크니까 가격이 좀 더 하겠죠. 자, 이름을 모르니까 부용 정도만 알고. 자,
얘 홍포동가 보다.
홍포도다.
나 없는 거.
없어?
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샀는데.
하나 써. 이뻐, 되게 이쁘게 생겼네.
넘들 다 있은 게 하나 사일라나 봐.
우리 집엔 넉대대하게 생겼구만. 야는 이쁘네.
나도 이름 다 모르는데
그죠?
이렇게 생겼더라고.
아무도
인터넷에 내가 며칠 전에 보니까 요렇게 생겨 이쁠 요렇게 생겨야 돼.
떼글떼글하니. 우선 좀 초이스 해놓고. 요거, 우리 어제 심었던 거 비슷한 건데, 다르네?
이 뭐야? 좀 다르네.
그죠? 응.
다른 아이요. 근데 야는 뭐야?
걔는?
그거는 안, 그거, 뭐지?
사장님 잘 몰라요.
그거 빼봐야 뭐가.
다육이, 얘요?
응.
뭐라고?
다육이.
응, 다육이.
<laughs>
<laughs>
아, 그래?
응.
아이고야.
얘는 얼굴 많은 거다. 그때 심었던 거. 1,000원짜리하고.
가도 예뻐, 가도.
가 뭐야?
초코라인?
아, 초코라인 아닌데? 레드라인인가?
다육이.
다육이.
아, 그 빨간 거. <laughs> 그 빨간 거 있더라 그래.
다육이.
내가, 어제 봤는데, 박정훈 그건가?
응.
아닌데, 이명준, 아닌데, 그, 다육 채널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응.
아니요.
5층 탑 여기 있다, 5층 탑.
아, <laughs> 진짜요? 9층 탑 아니요?
5층 탑.
5층 탑이요?
정확해.
정확해?
예.
아이고, 그거 하나 안 해.
5층 탑 아니야.
<laughs> 다육이요, 다육이.
<laughs>
<laughs> 사장님 무조건 다육이야.
아니래. 아니요.
내가 로컬푸드에 물건 넣으면 그냥 다육만 적어놔가지고 그냥 그 가격만 적어놓으니까 이름이 그냥 물어봤어.
네. 그러니까. 그렇지. 이거 뭐예요?
떼글떼글하니.
얘 뭐야?
다육이.
가는 꽃 피는 거예요.
<laughs> 가는 꽃 피는 거야.
야, 야는 꽃 피는 거요. 아유, 야는 꽃 피는 거요.
아니.
얘는 꽃 피는 거요. 라울.
다육이, 다육이.
다육이. 철아.
철화, 철화.
철아.
이거 누가 심었는데 이쁘더라.
아이고.
미국에서, 미국 사시는 분인데 언박싱 하는데, 이게 미국 달러로 10불이 넘, 15불?
응. 어. 진짜?
15불?
이게?
10불, 15불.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더 비싼가 봐요, 다육이가.
아, 그렇구나.
응.
그래.
응. 이것도 없는 건데.
우리나라 최고야. 나는 있다.
이거 있어요?
어.
있는 전에?
주워요. 주워야. 주워야지.
아.
근데 저렇게 안 생겼어. 중요한 건 저렇게 안 생겼어.
비스코리아
아주 날씬하게 컸어. 알지?
아니. 이게 투명하네, 안에가.
어, 통통해. 통통. 아, 진짜.
이건 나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까라솔도 약간 이거 노란빛 나는 까라솔.
응. 아, 그러네.
예?
어?
여기 있네, 여기 두 개. 비교해봐.
아,
햇빛 받고 안 받고 차이인가 봐.
그런가?
그러겠지?
아니면 어떡해요?
아니면 말지.
<laughs>
철화.
아니, 자.
멋지긴 한데 난 철화 종류는 싫더라고.
왜?
갈 때 한 번에 가.
아, 그래?
예, 요단강을 확 넘어가. 조금 넘어갈 듯 말 듯 해야 나도 좀 감질이 나는데 안 돼, 안 돼.
아, 그래? 어. 그거 잘라버리면 안 돼? 아, 그래?
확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철화 별로 안 좋아해. 이것도 철화인데.
아, 이쁘다. 엑스페트리아 철화 이런 거 아니야?
몰라, 내가 그런 거 알아?
나 그 우리 집에 그의 이름밖에 모르잖아. 그건 아니다.
얘 끝이 다.
익스페트리아 철화.
예.
아, 어, 아니다. 저 익스페트리아 철화 같은 거 아니다. 딴 거다. 나 저거 주운 거 조그만한 거 있는데. 있는 여자요.
안 나와 저런 것은.
한번 골라봐.
몰라봐.
끊어, 끊어.
끊어.
골라보고.
아이고. 네, 여기는 저희 교회인데요. 아이고, 집에 있을 때는 10% 둥둥 했는데 햇빛 2주 보고 난 다음에 빨갛게 변해버렸어요.
응, 그늘 줬어, 그늘.
와, 엄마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와, 정말 새파랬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나무 위에 이런 게.
응, 지렁이 같다, 지렁이.
아,
털난 지렁이. 근데 다 빨간 중에 이 푸른 게 있네.
걔는 뚱뚱해서 아직 덜 했나봐. 저 우리 권사님이 심은 선로즈. 자, 이렇게 제가 아픈 동안에 교인들이 교인들이 다 이렇게 우리 할머니들이 정리해 주셨어요. 집사님, 권사님들이. 아, 이렇게.
자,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웃자라긴 했는데 대가 빨간색이야.
이게 너무 웃자라가지고 바위솔이.
네, 바이솔이에요?
예, 교회 갖다 난 이제 갖고 와, 며칠 전에 남편이 갖다 놨어요.
언제적 바이솔?
그때 우리 12월 달에 그때 작은 것들만 모아놓은 거.
이렇게 안 컸어요? 아, 작은 거! 옆에 붙어있는 거.
얘는 예대로.
대가 너무 예쁘다.
이 부용도 어떻게 이렇게 다 잘라갖고 딱 부숴갖고 다 부용도 요러 해놨네. 우리 권사님이. 아, 세상에. 전체 그림.
아, 그때 알뿌리.
이렇게 해서 밖에 있는 화분을, 안에 있는 화분을 밖으로 다 이렇게 내어놓고,
소리 나왔다.
다 내어놓고, 반은 이제 이거.
왜 이거 왜?
야, 탔나? 저기 좀 색깔이 좀,
멋진데?
색깔 거는, 화상 입은 것 같아요.
조금 화상 입은 것 같아요. 아까 찍어봐, 예쁘다.
그래서,
이거 그냥 처진 거 띄면 안 돼?
완전히 이 중간에 짱짱해졌죠. 이렇게 해갖고 나중에 떨어지면 지가 알아서 떨어져서 밑에서 또 걔가 올라와요. 이거 말고 하나 더 작은 거 있었는데, 염자 해놓으신 거 보소. 염자, 아, 이게 다른 거 있었는데 이걸 뜯어내고 여기다가 염자를 내가 한 판 갖다 놨더니 그걸 여기다가 다 꽂으셨구나.
이 제라늄 진짜 묵은둥이에 이파리가 짱짱하네.
아, 제라늄,
무슨 깻잎을 한가득 키웠어요, 여기는?
네. 수국이 너무 잘 됐죠.
아, 수국이야?
수국, 예, 두 개, 세 개인데 왜 한 개 어디 갔지?
깻잎 아니고?
한 개는, 이거 이제 이 꽃이도 여기 갖다 놓으면 좀 잘 될까 했어.
아니야, 이 꼬지는 좀 그늘에 놔요.
근데 그늘에 계속 있었는데 안 돼가지고 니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그냥 이렇게 해서 냅둬서 집에도 많으니까. 안에는 없고 이제 한 개 큰 것만 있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잘 해놓으셨네요. 집에서 또 잔뜩 갖고 와야 되는데, 아, 그 사이에 얘들이 새싹이 다 뜯었는데 새싹이 올라오네요. 아, 사랑초.
그러니까 야생화 아이비.
이 아이비, 어머야, 이 새싹 올라왔네?
예쁘죠? 근데 얼마나 웃긴지 알아?
아, 예.
야 봐, 이렇게 올려놔서 잘 사네.
그거 내가 그려놨거든. 그런데 그거는 손 안 댔네.
그러니까. 예.
그대로 해놨는데 물만 주고.
이렇게 해도 잘 사네.
예, 그러니까 아이비는 어지간하면 산다니까요. 이거 벌써 2년 정도 3년 돼가나?
독버섯 났다.
아,
독버섯.
아까 보니까 독보도 만지기만 해도 죽는다는 게. 만져버려.
에이, 저기 스티로폴. 아, 수국 여기 하나 있구나. 수국 여기 하나 있구나. 아, 이렇게 해서 아유, 정리 잘 해놓으셨네요. 와, 꽃잔디다, 꽃잔디. 야, 수선하다, 수선아. 꽃잔디다, 수선하다. 와, 명이나물이다. 와, 명이나물이다.
와, 콩나물이다.
아, 바보다.
와, 도망가자.
와, 와. 아, 얘는 뭔지 알아요?
앵두.
보리수. 보리수, 바보.
앵두. 이 보리수가 엄청 커요, 알맹이가.
보리수.
그죠? 작년에 먹었을 때.
나중에 먹으러 와요. 엄청 많이 열려요. 아무도 안 먹어요.
맛은 떨어.
에이, 맛있다 하더라.
떨어.
나는 여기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나도 떫은 맛 나던데. 알맹이는 되게 크잖아요. 근데 씨도 크더라, 알맹이가 큰 게.
짧아. 그걸 무슨, 뭐, 담는다던데?
<laughs> 청. 보리수청이 기관지에 좋대요.
아, 그렇구나.
저거는 백합 종류인가 봐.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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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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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
그날, 그날이 아니고, 뭐.
이런. 얼굴 좀 찍어. 이게 노란 색깔 있고 하얀 색깔 있네. 자.
예쁘지?
뭐, 이거 하니까 꼭 하와이 온 것 같다.
그럼.
귀에다 꽂아야 해요?
아니, <laughs> 아니, 이상해서 그럼 안 돼.
왜?
아, 그,
오늘 비 오고 귀에다 꽂고 막 돌아다니면 나이 딱 맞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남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던데 나한테 미 땡땡 알았어?
이거 조팝나무인데 조금 있으면 이제 꽃 필 거예요.
뭔 나무라고요?
조팝. 이거 하얀 꽃 확 흐드러지게 피는 거.
아, 헉, 근데 이파리가 먼저 나오나?
뭐 하여튼 이상해졌어.
나는 꽃보다 이런 게 더 예쁜데. 나무니.
자, 세상.
그 전신주 안 찍으면 안 될까?
이거 있잖아요.
응.
이거 지금 감나무일걸.
감나무예요?
감나무.
감나무는 올라가지 말래.
왜?
잘 부러진다고.
아, 그래?
네.
또 그런 건 어떻게 안 돼?
몰라, 나 책에서 읽었어.
아이고, 책 좀 본 여자네. 이 라일락 나무.
라일락이요? 헉, 곧 피겠다.
응.
라일락 나무. 어디?
향기가 끝내줘요.
냄새 맡아봐야지.
<laughs> 아주 웃기고 있네.
아직 안 나요.
웃기고 있네, 진짜.
<laughs> 아직 안 나요.
아직 안 와요.
예.
네. 자, 오늘은 요렇게 야외에 나와서, 얘는 있잖아. 무슨 꽃이 피려는데 꽃이 안 펴.
꽃잔디도 색깔이 달라.
그래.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잖아.
응. 예. 응.
농촌진흥청에서 심고 남은 거 우리 집사님이 얻어와갖고 막 심었거든.
응. 훔쳐왔어, 얻어왔어.
얻어왔지 다시. 아이고, 우리 결백한 사람이에요. 깨끗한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거 했는데 막 심었는데 나중에 봤더니 여기하고 여기하고 색깔이 달라.
그러니까 색깔 달라요.
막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한 줄 요 정도였어요.
<gasps> 여러 종류인가 보다.
그런데 이게 이만큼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응.
지금 여기까지. 그러니까 한 5배는 는 거죠.
벽돌이 멋있다.
이 벽돌요.
여러분들 개미 안 본 지 오래됐어요? 개미.
벽돌 이거 내가 일일이 다 했는데 이거 손을 안 봐가지고 이렇게 됐지.
아, 울타리?
일일이 내가, 예, 일일이 차 들어가지 말라고.
아니, 나 개미 보여주려고, 개미.
아, 뭐 웃기고 있네.
이 개미.
<laughs> 어디 있는데?
여기 봐봐, 많잖여.
아, 진짜. 아, 싫어, 씨.
아니, 개미 못 보신 분들 좀 보여주게. 아이고, 막.
왜 개미집을 건들고 난려?
아, 자기가 그거 들어가고는 옮겨놓고 나한테 그래. 아, 진짜.
아, 못 쓰겠네, 진짜. 아, 걔네들 냅둬. 남의 집을 왜 습격하고 난려?
아이, 네, 그거 뭐야, 벽돌 자기가 옮겨놓고 나한테 그래.
아, 진짜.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여기 봐봐. 벌레 다 나왔네.
아!
겨울잠 자고 있는데.
아이고, 그러네. 미안하네.
아, 주변으리도 빨리 닫아줘요.
자, 닫아줄게.
응.
아, 네, 진짜. 이렇게 해놨는데, 누가 이렇게 다 갖다 옮겨놨지?
그니까. 봐봐, 또 다 나왔어, 벌레.
아, 그럼 일로 옮기지.
또 옮겨줘.
아이고, 오늘 다 못하겠다. 허리 아프다.
지네는 내 집인 줄 알고 했는데 하루아침에 제 집을 잃었단 게 얼마나 허탈감이 장난 아니지.
아, 진짜. 아이고, 재민이네.
예?
재민이.
그럼 얘네는 또 하나님이 그렇게 옮긴 줄 안다?
수재민 아니고 뭔 재민이야.
<laughs> 막 그런 생각 해보잖아요. 그 베르베르 책 개미 읽었을 때. 예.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예쁘죠? 아, 아.
이거 사랑초예요?
그렇지. 이게 사랑초 분홍색. 분홍색 분홍.
이게 예전에 어렸을 때 시골 가면 이게 먹으면 신맛 나는 이런 비슷한 게 있었는데 이게 사랑초인가?
응. 이걸 먹어?
애기 거기 시골 애들이 먹어보라 하고 먹었더니 신맛 나던데?
먹어? 아이고, 아니야. 완전 먹다가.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상해졌구만. 그거 그때 그거 먹어가지고.
그게.
아이고, 진짜. 안 되겠네.
근데 신기하지 않아요? 얘도 이렇게 생겼지?
어, 그렇지.
꽃잔디 꽃도 이제 이렇게 생겼지? 비슷하죠?
얘는 있잖아. 늦가을까지 피거든.
우리 그늘 때문에 안 되겠다.
늦가을까지 펴서 좋아. 얘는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내 모양은 거기서 거기요. 이파리 5개짜리.
얘들은 일주일, 이주일이면 끝나는데 얘는 여름 내내 피니까 좋아.
1, 2, 3, 4, 5.
예,
저기 수초가 많은 거. 피는 거.
뭐, <laughs>
이거. 이렇게 피는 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자기야, 이거 먹다.
이렇게 피는 거. 자기야. 맞아, 자기야. 이렇게 피는 거.
어, 이거 앞에 건 자기야, 뒤에 거는 먹다.
이렇게 크잖아. 그죠?
아이고, 그러면 다른 꽃은 그렇게 안 펴?
아, 이거 좀 이렇게 펴. 크잖아. 이렇게 피잖아요.
장미는 어떻게 펴? 장미는.
장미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뭐, 이렇게.
또 이렇게 피잖아.
<laughs> 참네, 웃겨서. 이거 다 꽃밭이었는데 제가 아프고부터 이렇게 돼버렸어요.
쑥대밭 됐네, 쑥대밭.
예, 쑥대밭이 됐어요. 원래 여기도 뭐 사랑초 밭이고 막 여기는 뭐 온갖 꽃이 다 있었는데, 온갖 꽃이 다 있었는데 여기 쫙 다 얻어다가 심어다가 그랬는데 엉망진창 됐어요.
나오고 있네요, 여기 아래. 봐봐, 여기 아래 찍어봐요. 이게 금뿌리 식물, 이런 거.
여기. 예, 이런 건 제가 다 옮겨 심었거든요.
응. 아이고, 안 뽑아지네.
야,
왜? 너무 거든 잘도 뽑더만.
너무 크니까 뽑지.
<laughs> 아니야?
내가 뽑으면 안 돼. 이것도 내 심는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어? 근데 얘가 이번에 봄비가 와갖고 얼마나 잘 됐는지.
아, 어머, 안에 술도 막 그렇네.
이거 올려오기 힘든데.
아까하고 다르네.
이거는 이제 그 뭐야, 홀겹 아니고 겹겹.
예. 그니까. 봐봐요.
다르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건 집사님, 할머니 집사님 댁에서 내가 따로 따로 얻어서 온 거야.
달라. 달라. 얘랑 얘랑. 아, 그구나.
이게 홀겹보다 이게 훨씬 이쁘더라고. 나 좀 부지런했었어. 아프기 전에는.
왜 그랬어? 이게 왜 그랬어?
많이, 이런 거 많이 해서 그런가 봐.
아니에요.
<laughs> 가자. 집에 가자, 이제. 아, 노을이 너무 좋다.
어디 있어?
노을이.
저기.
노을이, 노을이. 아, 오늘 하늘 진짜 맑다.
노을이 여기 있어.
아, 그거 안 해.
노을이 여기 있다뇨.
눈 아파. 눈 아파. 나 일로 돌릴 거야. 아, 우리 교회 십자가.
아이고, 유리에 비친 노을 아니야.
아, 우리 교회 봐. 하늘 봐봐.
아, 자기가 이렇게 강해.
아, 그럼. 아, 진짜.
아, 저거는 노을이 저기 지금 창문에 비쳤잖아, 유리에. 이 노을이 여기 있잖아.
그게 이쁘지? 아, 눈 아파. 아, 진짜 나빠.
아, 보여주려면 제대로 된 걸 보여줘야지.
여러분, 명이나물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아주 좋은 인간성. 아유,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이거 봐요. 이거 조심하세요. LPG통.
<laughs>
LPG통. 한 번에 갈 수 있어.
이 명이나무 존재예요. 여러분, <laughs> 한번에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가.
명이나물에 푹 빠지면 못 나옵니다.
뿅!
명이나물 매력에 빠지면 푹 빠지면 못 나옵니다.
내 편 이제 3명 됐은 게 기다려봐요.
<laughs> 3까지밖에 보세요, 여러분. 자, 오해하지 마시고. 자, 이것도 감나무.
너무 예쁘. 나는 이런 싹이 너무 예쁜데.
뭐 어떡하라고.
어떻게 하게 끊어갈까?
아까 <laughs> 죽을래? <laughs> 요건 단감. 큰 대봉감.
대본가?
지가 알아서 컸어. 올라와서 갑자기 쑥 올라오더라?
아,
쑥 올라왔어. 이게 이렇게 그냥 커진 거예요.
흙이 좀 있구나. 네.
우리 올 때는 없었는데, 우리 오고 난 다음에.
근데 옆에 엄마가 단감나무도 아닌데.
없는데, 아, 나 하늘에서 떨어졌어.
엄마가 단감이어야 되는데. 편지 왔나 보자.
아, 이제.
편지.
편지.
이거 처음에는 진짜 이쁘게 만들었는데 색깔이 이렇게 됐다니까? 어머야.
편지 보내주세요. 안 왔네?
이거 남편이랑 둘이 만들었거든. 그런데 색깔이 이렇게 바랬다. 이거 한 5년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편지 안 왔네. 뭐 고지서만 잔뜩 와.
여러분, 여기도 나의 자재가 있습니다. 이거 화분.
응.
화분. 어머야, 이거 왜 여기다가 뒀는데?
잘하라고.
<laughs> 저기 많이 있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지.
아, 그래?
응. 이거 뭐야?
그 뭐기는 속여놔요.
석연아? 아이고, 이파리 떨어지는 것도 막 잘하네.
그럼 우리는 그 정도는 막 하냐?
어머, 얘도 개미 있네.
그럼 없는 데가 어딨어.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제 살겠지. 텃밭 보여줘, 텃밭.
아, 가! 그 풀밭이요.
그거 뭐야, 고추 안 심었어요?
안 심었어. 가자고. 아, 노을. 여러분들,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자, 저 명이나물이 너무 교회 와가지고 지금 막 쌩 날려. 아, 이게 새싹이 올라오죠. 이럴 때가 정말 좋은데. 나 이제 끊을려. 끊을려, 끊을려. 우리 할머니들이 요거 자꾸 올라가요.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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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야.
혼자 잘 논다, 잘 놀아.
그래? 그래? 치, 이 나이까지 혼자 잘 놀았다.
그게
아, 바람 불고 좋다.
쓰겄네. 저 찍어, 이렇게.
아, 오늘 공기 좋네. 아, 하늘. 하늘 이쁘죠? 와, 오늘 진짜 하늘 이쁘네.
오늘 구름이 없네.
아.
어쩌면 달 떴다, 달. 달 찍어. 반대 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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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반대 달. 달. 자.
요거, 요거, 요거.
여러분, 저 따다 드릴까요?
아, 저 웃기고 있네. <laughs>
왜? 따다 드릴까요?
자, 야, 시간 너무 많이 지났잖아. 끊어야 돼.
난 별 말고 달도 따라다 줄 수 있는데.
아, 그래? 저희 하얀죠?
있어봐요.
<laughs> 자, 오늘은 요것으로, 야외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과,
나 오늘 찍었지 또.
아니, 뿅.
명인나물입니다. 뿅.
아, 이거 바람 공기 좋네. 아, 공기 좋네. 와. 아, 공기 좋네.